오늘은 사구게임 영상입니다. 실수했던 것을 연습해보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초구는 공 모으기가 쉬운 투쿠션 치기 샷을 해봅니다. 조금만 더 셌으면 바로 세리가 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좀 더 얇게 쳤어야 했군요. One bank 구멍치기 찬스인데요. 일적구 뒤쪽 끝 미러점으로 샷을 해봅니다. 구멍치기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초구에 너무 많이 치는 거 아닌가요? 초구에 생각 없이 많이 쳐서 공 모으기 대신에 3쿠션 더블레일을 연습해봅니다. 헐! 이게 또 맞네요. 두껍게 칠 수도 있는 배치인데 죽여서 밀어치기를 해봅니다. 당점이 약간 높아서 밀림 현상으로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키스까지 나서 공도 모이지 않았네요. 안전하게 투쿠션으로 치시는군요. 오빠 good shot. 영상은 저의 샷 위주로 편집했습니다. 짧게 뒤돌리기를 하면 위험해서 원쿠션으로 끌어치기를 해봅니다. 비껴치기 둔각이라서 약간의 역회전을 주었습니다. 역회전 1팁으로 쳤더니 쿠션에 맞고 바로 올라오네요. 이번에는 플러스시스템 얇게 치기입니다. 두께는 맞는 듯한데 회전이 많아서 짧아진 듯하네요. 이적구가 높이 올라가 있어서 쉽지 않아 보이네요. 공까지 모아주셨네요. 한상 받았는데 예의상 이 산은 받으면 안 될 듯 싶네요. 공이 알아서 안 맞아주는군요. 붙은 공은 둔각에서는 3분의 1 이상 두꺼우면 키스가 나는군요. 그나마 다행인 게 상대에게 다득점의 기회는 주지 않겠네요. 수구가 쿠션에 가까워서 회전이 안 먹고 바로 튀는 바람에 짧아진 듯합니다. 수구가 쿠션에 가까울 때는 주의해야겠습니다. 약하게 치던가 투쿠션에서 짧아지지 않게 회전을 빼주던가 해야겠네요. 5.5 60, 20 라인으로 40 정도 들어오면 되겠네요. 최대한 힘 조절해서 샷을 해봅니다. 힘 조절이 잘 돼서 연속 득점 찬스가 되었습니다. 공을 코너로 모으기 시도해보는데요. 일적구를 키스를 잘 빼서 장쿠션으로 보내주었더니 공이 모이네요.
밀어쳐서 공 모으기를 시도해봅니다. 그러나 키스로 불발. 키스가 나면서 공은 안 모였네요. 두껍게 맞아야 적구가 돌아올 텐데 얇아서 5점이네요.
5-1.
마이너스 1.
비껴치기. 적구와 도착점의 중간점에서 돌아오기 2팁 기준선을 긋고 그 중간점에서 일적구에 평행이동시켜줍니다. 비껴치기 제자리 오기 시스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앞돌리기. 적구가 다행히도 장쿠션 1포인트에서 출발하는 돌아오기 2팁 기준선에 있기 때문에 원쿠션 포인트로 샷, 단쿠션 원포인트로 돌아와 득점이 되었네요. 이번에는 일적구가 붙어있고 수구가 둔각이라서 위험한 배치네요. 아주 얇게 맞히지 않으면 득점하기 힘든 배치군요. 역시 두껍게 맞아서 곡구 현상으로 짧아집니다.
오, 됐어.
쉽지 않네.
이렇게 거꾸로 먹었지. 공모는
공까지 모아주시는 센스. 역회전 더블레일 시도는 실패입니다. 회전이 조금 모자랐네요. 파이브앤하프로는 득점을 할 수 없는 배치이기 때문에 하단 당점으로 감아치기 시도를 했으나 키스가 나버렸군요. 참고로 감아치기는 6시 하단 당점으로 샷을 하며 코너는 20이 됩니다.
얇게 치다는 게 이게 안 되네.
파이브앤하프 옆돌리기 각이네요. 코너각으로 보고 샷을 했는데 빠져버렸네요.
야,
옆돌리기 얇게 치기로 샷을 해봅니다. 3쿠션인데 2쿠션으로 맞았습니다.
네, 지금 안 됐어. 쉽게 들었어.
있다.
키스만 잘 빼도 50점은 올릴 수 있을 듯 합니다. Two bank 구멍치기. 이번에도 two 쿠션이군요. 다시 대회전 찬스네요. 60, 30 라인을 이용해서 4쿠션 30으로 보내주면 키스를 피해서 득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게임은 파이브앤하프 대회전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득점에 실패했거나 실수를 많이 하는 샷을 모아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